아, 껍데기. 이게 해수, 해독제다. 스와. <laughs> 쟤, 쟤 왜 나와? 할매는. 어, 기병! 세계 오천만이 즐기는 건 이유가 있구만. 아, 아니면 광고 나와! 아! 아, 광고 나와! 오, 바로 들어가, 게임으로? 아니, 뭐, 로고도 안 나오고, 뭣도 안 나오고. 자, 돈을 주래요.
还是这套衣服暖和。
힌트. 돈을 바닥이나 벽에 끌어다 놓기. 아, 돈이 생겼어요. 자, 추워요?
大棉被就是温暖。
아, 편하네요. 뭐 중국말이 나오는데? 할머니, 할아버지의 삶 개선하기. 여기도 돈 발라요?
房顶可算不会漏水了。
가샤보블루스예나. 자, 여기 피카츄, 부서진 피카츄 문이 있죠? 피카츄 문에
这破门终于能关上了，
관샤 문도 고쳐주고요.
窗户终于不漏风了，屋子暖和多了，
여기도 고쳐줄까요? 오세. 요것도 <laughs> 고쳐줄까요?
一家 人一起吃顿好的。
어, 맛있는 거 드세요.
出门不会冻到脚了，床板没那么硬了。
신발도 맛있는 거, 좋은 거 신으시고요. 침대도 좋은 거 쓰세요. 벽도 어, 꽝슈이샤.
装修一下老房子，
자, 여기 청소하려면 또 이거 좋은 집은 또 빗자루 더 좋은 거 써야죠.
不用自己扫地了。
아, <laughs> 아, 중국이 또 로봇 청소기 강국이죠. <laughs> 로봇 청소기 강국이기 때문에 바로 로봇 청소기로 바꿨습니다. 달력도 바꿔줘야죠.
这个看时间方便多了，
아이, 골 때리네. 야, 이거 조명 바꿔줘야죠.
不用经常换蜡烛了。
조명 바꿔주고. 자, 돈이 두 개가 남았는데, 어, 아, 요거, 요거. 요거 바꿔줘야죠.
爷爷奶奶，我来看你们了。
<laughs> 튀어나왔어. 살렸어요.
大黄啊，大黄冻死在外面了。
살렸어. 돈으로 살렸어. 뭐야? 실패야? 왜? 개를 못 살림. 아, 개를 살렸어야 돼. 자, 돈으로 개를, 개를 살렸어야 돼.
这下大黄 也不冷 了，
아, 개를 입히고 문을 닫았어야 돼. 아, 개를 살리고 문을 닫았어야 돼.
这破 门终 于能。
야, 이거 머리 쓰는 거네.
不用自己扫 地了。
평방메이어. 그래서 아까 돈이 남았잖아. 그죠?
爷 爷奶奶，我来看你们了。
손녀를 살렸을 때 성공. <laughs> 자, 이거 왜, 또 왜 이 지랄이야? 자, 애가 울고 있거든요. 잘 막아요.
能帮宝宝遮挡一点风雨了。
어, 보이용아. 담배를 피고 있는 거야. 아, 체온계구나.
没擦干水就给宝宝穿衣服，又要生病了。
추워? 아, 순서가 필요하구나.
宝宝可以睡个 好床了，能好好吃上一 餐了，可以换新衣服了，能帮宝宝遮挡一点风雨了。
이거부터 하고 맛있는 거 옷 맞고.
没擦干水就给宝宝 穿衣服， 月亮生病了，
아, 물을 제거해야 돼. 물을 물부터 제거해야 돼. 아, 이거 어려운데?
不用担心摔倒了，给宝宝买点药。
약. 아,
宝宝发烧终于 好了，窗户终于不漏风了，终于有个温暖的家了。
약이 내렸다. 창문. 아, 요걸로 닦아줘야지.
给宝宝擦干身体，不会再生病了。穿上温暖的衣服，以后不会长。
아, 야, 이거 머리 써야 되네 이거. 어? 어려워 이거.
我好像看到我穿着厚 厚的 衣服，
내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 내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 너무 가슴 아파.
还剩最后一根火柴了。
感谢你的火柴。
성냥 감사합니다.
小可怜，进屋里坐会儿吧。
아,
이런 광고가 자주 뜨시나요? 눈 속에 휩싸인 엄마와 딸이 있고 오래돼서 무너져. 가시파버에서는 즐.
어? 갑자기 또 게임이 추가됐네. 여기다 버려. 나 게임할래. 아, 뭐야! X가 곧 나올 거임. 빨리 기다리셈. 아, 이걸 어떻게 참냐고. 아! 아, 됐다. 와, 더럽게 기네 진짜. 씨.
不找到 真正的解药， 我就要变成老鼠了。
주인공이 진짜 해독제를 찾게 도와주기. 사과를 넣어.
让 苹果变质的肯定不是解药。
어, 이건 아니고요.
我记得解药是辣的。
어, 이건 아, 아래 떨어져 있고요. 파리를 넣어봐.
这怎么把这只苍蝇都毒死？
어떻게 파리를 죽인 거지? 이거 색깔, 은, 은수저 색깔 바뀐 거.
不能剧烈搅拌的肯定不是解药。
스와. 이것도 뭐가 있을 텐데? 살펴봐. 어, 스와.
我看这杯解药有问题。
어, 스와. 이것도 문 열어. 개. 아, 불쌍해, 개. 어, 스와.
狗狗闻着不对劲 的肯定不是解药。
아, 먹진 않아?
我记得解药是蓝色的，
먹는 게 확실하지 않아요?
这肯定就是解药。
아, 껍데기. 이게 해독, 해독제다. 스와. <laughs> 쟤, 쟤 왜 나와? 할매는.
와, 이거 미쳤다. 진짜 미쳤다. 광고 하나도 안 떠.
게임 일 분 하고 광고 일 분 하고, 일 분 보고.
대성 건드리려면 아직 멀었지. 어. 돈 다 모았다.
아, 일 분짜리로 넣었어, 광고를.
업그레이드 그, 야, 전략으로 왕좌를 차지해.
<laughs> 아, 광고 너무 길어. 그래도 좀 기다리는 동안 심심하니까 하자.
오케이. 저 뭐야? 아, 금 캐. 아, 금이 계속 들어와. 개꿀인데? 금 캐는 거? 야, 이거 개이득이다. 금 캐는 거.
너무 중독되는 거 아니냐? 누가 좀 말려줘.
세계 오천만이 즐기는 건 이유가 있구만. 오, 됐어. 와, 엄청 많이 모여. 자, 이제 물리치러 가자! 아, 완벽한 결혼식 사진을 찍어주는 걸 도와줬다. 이걸 신어주고요.
出门太急，忘记穿鞋了。
신겨주고요. 화장 제대로 해주고요.
忘记化妆了。
왜 빡쳤지? 아, 여기 넥타이 해주고요.
今天早上忘记拿了。
아, 이거
他外套昨天落在我家了。
입혀주고요. 왜 이렇게 술에 취해 있지? 뭐가 취해 있지? 뭘 더 해줘야 되는데? 어, 여기 뭐 있다. 아, 여기 씌워주고요. 아, 얘한테 씌워주고요.
我感觉好看，借来戴一下。
아직도 한참 남았는데? 아, 나 광고 보기 싫은데? 어, 여기 뭐 뒤에 뭐 있다. 아닌데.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 힌트.
Remember those three golden rules for mobile games? We all have to avoid falling into the trap.
검은 머리 여성의 손을 아래로.
动作管理没做好。
아, 아, 침, 침 닦아주고.
我在看新郎 妆容怎么样？
화난 거, 어, 돌려주고.
表情管理没做好。
顺手 搂上了。
어, 내리고. 그치. 아, 이십사 초. 아, 아니면 광고 나와. 아! 아, 광고 나와! 옷 매무새 이거 어떻게 하냐고, 옷 매무새. 아, 씨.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진짜 미쳤다.
기다리는 동안 심심하니까. 기다릴 때까지만 하는 거야. 왼쪽이랑 상단에 X가 있을 텐데 왜 이 악물고 보는 거임? 없어요. 없다니까 왜 내 말을 안 믿어. <laughs> 왼쪽 위에 누르라고? 이거요? 왼쪽 위에 이거? 구글 플레이 가요. 아, 왜 안 믿냐고. 아, 그지 같다. 흑발 남자의 얼굴을 왼쪽으로 swipe.
原来镜头在这。
뭐야, 이거야? 엄마를 도와서 아이를 돌봐. 아이가 이만큼이나 했네요. 자, 아이 돌봐라.
哎，宝宝别哭了。
엄마도 돌봐라.
不要闹。
걔도 돌봐라.
这个姿势有点为难我。
고양아, 너도 돌봐라.
我的窝怎么给你占了？
둘이 놀아라. 티비 보고 놀아라.
最多带两个，不能再多了。
엄마, 엄마 두 명 봐라.
这个家离了我得散。
<laughs> 아, 그래, 너도 봐라. <laughs> 자, 여기다 놔라. 안에 들어가라. 밖에 나가라. 창문 열어라. 아, 티비 틀었다.
住手！
봐라.
你要拿我的孩子去干什么？
<laughs> 야, 톰, 야, 아, 톰 먹이잖아. 야, 그건 톰 먹이잖아요. 안 되지. 딴 거 틀어야지, 딴 거. 그치. 링, 안 돼, 안 돼. 링 안 돼, 안 돼. 아, 링한테 봐라.
为什么连我也要帮你们带孩子？
링 봐라.
哎，
아, 이 네 명 어디다 보냐? 아, 문 열고 <laughs> 여기다 걸어놔라. 그자, 걸어놔라. 자, 두 명 남았는데 창문을 걸어라. 여기 심판 봐라. 발로 봐라. 애가 애를 봐라. 아, 광고 봐야 돼? 이거 문 여는 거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아! 뭐야. 오른쪽 문을 오른쪽으로 열어. 아.
放不下心，来看看小乖乖，爷爷来陪你。
아, 할배. 변기통. 아, 이거 개웃기네. 어? 변기물로 해보기.
一觉醒来，头发就变成这样了。 帮帮我合成七彩头发。
여자아이의 무지개 머리를 완성시켜줘.
玫瑰花是红色，围巾是蓝色，
뭐야 이거?
桌布是粉色，
피, 노란색.
菠萝是黄色，
냥이 깎아줘. 털.
猫毛是橘色，
<laughs> 부들부들 떠는 거 봐. 이거 또 열어.
浴帘是紫色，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하나가 꼭 어렵네. 아! 어, 어, 열렸다. 어, 어떻게 열린 거지?
树叶是绿色。
어, 안 끝났어? 잠깐만. 무지개 머리인데? 드라이.
这下能拿下卡什了。
아!
광고 없음, 광고 없음, 광고 없음. 킹샷은 광고에 방해 없이 끝없는 재미를 선사하죠.
아이를 우리에서 꺼내줘. 왜 웃고 있지, 이 자식? 감이 안 잡히네. 치즈, 아, 쥐구멍. 오케이. 찍찍이가 나왔어요.
给你吃了这么多，该吃帮忙的 时候了。
아, 갉아, 너, 아, 도와줬는데 이거 너도 갉아먹어. 찍찍이한테 가. 너도 해. 너도 해.
这家没我不行。
열어. 너도.
还是出不去，
어, 버티고. 이걸로도.
还是出不去，还是出不去。
끼우고. 끼우고. 너도 해. <laughs> 너도 해.
爸，你笑 了这么久，终于
너도 해.
出去别说你是我亲生的，
빨아들여. 애기 빨아들여.
我用吸尘器救你出来。
청소기로 꺼내줄게. 딱따구리 너도 해.
别动，我啄个出口给你。
가만히 있어. 내가 부리로 구멍을 뚫어줄게. 아, 됐다. 비누칠. 미끌미끌.
还是出不去，
아직도 못 나가. 아, 됐다.
还是出不去。
아직도 못 나가.
终于出来了。
어, 어떻게 됐지?
아!
小美，答应我吧。
쇼메!
哇，打篮球的哥哥好高好帅。
我要长高，我也要这么受欢迎。
어야 짱거! 남자를 백구십 센티미터로 키우기. 지금 현재 백이십 센티미터. 우유 먹어.
多喝牛奶能长高。
우유를 많이 먹으면 키가 커져요.
我怎么越来越矮 了？
나는 왜 점점 작아지고 있는 걸까?
几天不见，你怎么越来越矮了？
실패.
多喝牛奶 能长高。
키높이 구두.
这增高鞋能不能 焊在我脚上？
이 키높이 신발을 내 발에 용접할 수 있을까요? 매달려.
锻炼身体能长高。
짱거. 고기 먹어.
多吃蛋白质能 长高。
단백질 많이 먹으면 키가 커. 짱거. 오 센티미터?
穿上增高鞋垫显得更高了。
끼워. 짱거. 아, 헤어 올려.
头发吹高点。
머리를 올려서 더 키 크게 보여. 짱거.
浇浇水能长高。
물을 주면 키가 커질 수 있어요.
多晒太阳能长 高。
짱거. 햇빛을 쬐면 키가 커져요. 짱거. 십 센티미터만 키우면 된대.
哇，美女，脖子变长了。
띠용! 목이 길어졌어. 짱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어떡하지?
站直后显得 更高 了。
어, 뭐야. 바로 서면 키가 커 보여.
小美，答应我吧。
짱거. 바로, 바로 빵.
哇，我愿意。
와, 나는 원해요. 짱거. 여주인공이 무도의 핵심이 되도록 도와줘. 아, 이거 밖에다가 마차.
去舞会要坐一辆华丽的马 车，
머리 잘라. 헤어밴드.
头发还很乱呢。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我的高跟鞋原 来参加舞会要穿上最 美的高，头发还很乱呢。
구두 신어. 머리 말려. 깎어. 마차.
拉马车的马也要最高贵的。
씻어.
洗个澡才不会那么脏。洗完澡头发湿湿的，拿吹风机吹干一下，
최대이샤. 머리.
加一个美丽的发型。
발싱. 드레스는 아 만들어야 될 것 같다, 그지?
用被 子织一条美丽的礼服，穿上礼服，我就是最美丽的。
아, 이렇게 해서. 냄새 이거 어떻게 냄새 씻어. 아, 향수 만들어. 냄새 나는데 어떻게?
马车还没准备好，怎么 去舞会 啊？
마차 준비가 안 되는데 어떻게 가? 어, 가위로 사진 자르. 오,
怎么少得了帅气的马车夫给我拉 马？
잘생긴 마부도 빠질 수 없지. 아, 아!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진짜 미쳤다. 광고 하나도 안 떠.
아, 화장실을 먼저 했어야 됐어. 협탁을 아래로 swipe.
아래로 swipe.
喷一点香水，我要香喷喷的去参加舞会。
아, 됐네?
打扮好了，出发去舞会了，我才是舞会中最美丽的存在。
됐어. 아, 됐어요. 광고 때문에 안 해.
와, 이거 미쳤다. 진짜 미쳤다. 광고 하나도 안 떠.